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일월 칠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십육 분입니다. 어, 오늘도 코스피는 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아침에 생각했던 거는 좀 약간 요런 그림이었거든요. 보시다시피 어제 음봉에 하락 마감했으니까, 오늘 갭상승까지 했으니까, 그래도 오늘 살짝 밀려주면서 음봉 한 두 개나 하락 전환까지 보여주면은 한 이 거래일 연속으로 하락하는 게 되면은, 아, 그럼 한 번쯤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 정도는 했는데, 개인적으로 저도 오늘 좀 약간 기대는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기대를 했더니 실망도 좀 큰 법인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오늘도 뭐 올랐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요즘 같은 때는 그냥 이제 어떤 기대를 하면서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 것보다 조금 좀 시간을 알아서 잘 보내는, 음, 굳이 주식시장을 좀 쳐다보지 않고 잠깐 좀 멀리 떨어져 있다가 이, 삼 거래일 정도 지나서 확인해 보면서 어, 드디어 무슨 패턴이 나타났네? 해볼까? 이런 자세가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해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이건 이제 좀 안전하게 해보자라는 어떤 저의 생각인 거고요. 사람에 따라서는 뭐 예를 들면은 뭐 오늘도, 오늘도 인버스의 뭐 고점에서 한번 진입을 해봤다라고 하시는 뭐 그런 분들도 계시고 어, 그럽니다. 어, 사실 지금은 어, 이 굉장히 스프링이 많이 눌려 있는 상황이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곱버스 보세요. 곱버스 차트가 이 모양입니다. 이 그나마 예전에는 조정이라도 주면서 갔는데, 아 참, 그나마 그 조정이 아니고 그나마 예전엔 반등이라도 나오면서 이렇게 하락을 했었는데, 요즘은 보시면 특징이 반등도 없죠. 반등도 없다는 얘기는 이거는 언젠가 한번 방향이 틀어지게 되면 굉장히 많이 반대쪽으로 튀어오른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어떤 그 어떤 반등도 없이 이렇게 간다라는 거는 스프링이 진짜 꽉꽉꽉꽉꽉꽉 눌리고 있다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스프링이 어느 순간 어떤 계기에 의해서 탁 그 고정쇠가 풀어지기만 하면은 스프링이 어마어마하게 튀어날아갈 수 있는, 어, 그렇게 지금 힘이 응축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스피 지수를 놓고 이야기를 하면 똑같죠. 얘가 이렇게 갔다가 쉬다가 갔다가 쉬다가 갔다가 쉬다가 해야 되는데, 요즘 십일월 달 들어서부터 특징이 뭐냐면 쉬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조정 없이 계속 올라간다는 게 요즘의 특징인데, 그렇기 때문에, 어, 오히려 요즘 같은 때는 좀 자신 있으신 분들은, 손절이 잘 나간다 하시는 분들은, 어, 뭐 어쨌든 저처럼 놀러 다니시지 마시고, 야 한번 들이대보자 들이대보자 하면서 계속 들이대시면서 중간중간에 뭐 계속 고점 넘어가면 손절을 하시고요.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것도 뭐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뭐 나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사실 뭐 전부 다 투자 성향에 따라 본인 투자라는 게 본인 생각과 본인 그 투자 스타일에 따라서 하는 거니까 뭐 나쁘다 뭐다 이런 건 없고, 아무튼 스타일에 따라서 그렇게도 전 충분히 들이대 볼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은 그 저희 리플에 보면은 항상 그런 분 계시죠. 뭐 예를 들면 홍명기님 같은 경우, 어 물론 제가 직접 만나 뵙지 못했지만은 뭐 굉장히 나름 열심히 본인만의 원칙을 갖고 짧게 짧게 손절하시면서 계속 계속 어떤 큰 시세를 향해서 매일매일 그 노력하시는 모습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요. 어, 물론 뭐 언젠가 좋은, 언젠가 잘 잡으시면 진짜 크게 드실 분이에요. 음. 근데 이제 그 지금 그 기회가 올랑말랑하니까 이제 계속 이제 저분도 어, 매일매일 손절을 기준을 짧게 잡고 매일매일 들이대 보시는 거겠죠. 아무튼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뭐 한 몇 거래일 정도 밀리는 모습이 보이면 몇 프로 더 비싸게 사더라도 어, 좀 안전하게 해보겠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아무튼 뭐 이런 분도 있고 저런 분도 있고 뭐 그런 겁니다. 그 와중에 뭐 계속 상승을 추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무튼 뭐 시간이 지나면은 뭐 어떻게든 돼 있겠죠, 그죠? 네, 시간이 지나면은 뭐 어떻게 정답은 나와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아무튼 코스피 같은 경우는 뭐 지금 한국 시장에서 뭐 계속 특별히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가 뭐 뭐라고 말을 할, 뭐 뭐라고 드릴 말씀이 있겠습니까? 그나마 어제 나온 고점도 뭐 돌파 한창 하니까 계속 고점 높이고 이러고 있다 보니까 제가 뭐 한국 시장에 대해서 좀 특별히 설명할 거 없어요. 그리고 뭐 수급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이 보시다시피 꾸준히 선물은 매도하고 있지만은 지수는 오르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선물 매도를 해석하는 시각도 좀 제한적으로 해석을 해야겠죠. 뭐 또 그리고 개인들이 콜옵션을 매일 사주는 것도 아니고, 또 오늘 같은 날 또 스마트하게 또 개인들이 싹 팔고 나간단 말입니다. 어제 일월 육일 날 거의 이조 원 가까이 사지 않았나요? 그죠? 어제 굉장히 많이 사고 오늘 싹 팔아먹고, 하여튼 개인 수급도 그렇고 요즘 하여튼 뭔가 많이 수상합니다. 아, 수상하지만은 이게 어쨌든 제가 알고 있는 상식이나 뭐 지식들로는 설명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저도 뭐 여러분들 앞에서는 딱히 지금 뭐 한국, 한국장에 대해서 특별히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아, 뭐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뭐 이, 삼 거래일 동안 못 넘고 뭐 저항이 나오고 뭐 지지가 나오고 이러면 할 말이 있지만은, 어, 그죠? 뭐 계속 어쨌든 그래서 특별히 할 말은 없다라는 겁니다. 뭐 다만 이제 보시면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어떤 쌍바닥 가능성이 좀 눈에 띄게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지키고 있죠, 어딘가를. 예, 쌍바닥 가능성 충분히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장에서 내가 뭔가 할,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달러 정도나 슬슬 매집하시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해서, 예, 오래전부터 달러 매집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달러는 보시다시피 어떤 환율은 추세 전환까지 짧게는 이 주, 길게는 몇 달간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천천히 접근하시라는 이야기 드렸죠. 예, 그래서 달러 매집에 관한 이야기는 뭐 계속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어딘가 이 저점이 확 붕괴시키고 그런다면은 버려야겠죠. 그렇지만 뭐 그 전까지 어떤 이 저점을 지키는 한에서는 계속 뭐 매집 가능하다, 뭐 요런 이야기 정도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전 좀 장중에 자리를 좀 비웠다가 어, 저녁에 좀 들어왔는데요. 저녁에 들어와서 여러분들 리플들 쭉 확인하고 그랬는데, 오늘 리플에서 좀 재밌는 게 하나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좀 하나 공유를 해보고 싶은, 예, 게 하나 있더라고요.
이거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johnson didd란 분이 작성하신 리플인데요. 어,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다 읽어보시고요. 아이디어가 괜찮으시더라고요. 시장을 올린 주체가 힘이 얼마나 남았는지를 봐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런 의미에서 개인 예탁금을 보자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 말이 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번 시장 상승의 주체는 개인이잖아요. 솔직히 좀 말은 안 되는 것 같지만은 어쨌든 지금 수급 상황으로 보면 개인이 주식을 공격적으로 사고 있기 때문에 개인이 어떤, 어, 시장을 올린 주체가 되는 거고, 어, 그들이 힘을 다한다면 시장이 꺾이겠죠. 이 이성적으로 말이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런 부분에 관련된 이야기, 특히 개인 예탁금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긴 해볼 건데, 근데 일단은 그 이분이 달아놓으신 리플에 관련돼서 일단 저의 생각은 그래요. 이 시장을 올린 주체의 힘이 얼마나 남았는지 알기 위해서 개인 예탁금을 보는 거는 조금 좀 음, 기준이 좀 애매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개인 예탁금이 얼마가 돼야 힘이 없는 거죠? 예를 들면 개인 예탁금이 뭐 몇 조 밑으로 내려오면 힘이 없는 건가요? 솔직히 좀 그런 기준을 정하기 좀 어렵기 때문에, 아무튼 근데 이 개인 예탁금을 저도 한번 분석을 지금까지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무튼 이분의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은 의견 주셔서 감사하고, 아무튼 자, 개인 예탁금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개인 예탁금 자료인데, 이게 그 어, 여러분들 구글에서 투자자 예탁금이라고 검색하시면 이미지가 쭉 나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이미지 몇 개 긁어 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저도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이제 긁어 왔는데요. 이 좀 해상도가 떨어집니다. 이게 인터넷에 있던 자료를 이제 사진을 복사해 온 거라서. 자, 이렇게 해놓고 볼게요. 자, 요 자, 요 자료를 가지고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해봅시다. 어, 투자자 예탁금, 파란색 진한 선이 투자자 예탁금이고, 어, 여기 연한 선이 코스피죠. 구십팔 년도부터 한 이천십구 년도 정도까지 자료가 있어요. 자료 출처는 여기 아래 나와 있습니다. 메리츠종금, 케이알엑스, 금융투자협회. 자, 그래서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들은 솔직히 그 코스피 지수하고 투자자 예탁금하고 어떤 그 어떤 눈에 띄는 그런 관계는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예를 들면은 뭐 코스피가 오를 때 반드시 투자자 예탁금이 증가한다? 알 수 없는 부분입니다. 어, 뭐 예를 들면 코스피가 하락할 때 투자자 예탁금이 반드시 감소한다? 이런 것도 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단순하게 이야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그런 경향은 있겠죠. 어, 그런 경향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코스피라는 것 자체가 시장 전체니까 시장이 커지면 커져갈수록 투자자 예탁금은 자연스럽게 시가총액에 맞게 증가하는 것이 맞긴 맞겠죠. 그래서 아무튼 그 제가 지금까지 이 데이터를, 이 차트를 좀 유심히 봤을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여러분들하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제 생각엔 요건 것 같아요.
어, 물론 이것도 약간 좀 주관적일 수가 있는데 그 투자자 예탁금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이렇게 보시면 삐쭉삐쭉 그 보시면은 이 코스피 지수는 천천히 우상향하는 구간이 있지만 보시면 투자자 예탁금은 보통 뾰족뾰족하게 증가하는 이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게 왜 그럴까요? 심리적인 부분 때문에 그렇겠죠. 왜냐하면 개인들이 특징이 어때요? 야, 주식 좋다, 주식 잘 된다 라고 하면 우르르르 들어갈 거 아닙니까? 어떤 그런 심리적인 면들 때문에 투자자 예탁금은 어, 급등했다가 뭐 급락하는 이런 모습들을 좀 많이 보이기 마련이다라는 특징을 좀 일단 하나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무튼 투자자 예탁금이 이 증가하는 속도가 너무나 가파르면은 그 뒤에 대가가 좀 많이 따라온다라는 것도 어느 정도 좀 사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요, 이런 구간에서도 잘 보세요. 이거 대세상승 구간 뭐 이런 데서 어, 지수 많이 오르면서 투자자 예탁금 증가하니까 그 뒤로 뭐 어느 정도는 조정이 나오고 있죠. 근데 문제는 이 데이터만 보고서 그러니까 투자자 예탁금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아니면 어디까지 증가를 해야지 지수가 꺾인다 이런 이야기는 구체적으로 그런 이야기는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예탁금을 가지고 어떤 뭐 시장의 힘을 측정하거나 이런 건 조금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를 지금 이런 데이터를 보면서 말씀드리는 거죠. 아무튼 그리고 뭐 여기 이천팔 년 금융위기 직전 같은 데도 보시면 어 마지막 여기 가장 무서운 폭등할 때 투자자 예탁금이 확 증가하고 그 뒤로 금융위기가 왔었던 뭐 이런 역사들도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뭐, 어, 그런 재밌는 역사들이 있어요. 하여튼 투자자 예탁금이 너무 급증하는 거는 그 뒤에 어떤 대가가 좀 따른다라는 거 정도는 우리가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데, 뭐 이 정도 데이터에서요. 속도, 속도 정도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급증하면 별로 좋지 않다 정도? 이 정도 이야기밖에 못하는 거죠. 이 데이터만 갖고는요. 어, 근데 제 생각에 요거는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시가총액 대비 투자자 예탁금 비중을 살펴보는 거는 조금 의미가 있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이 데이터는 뭐냐면은 코스피 시가총액에서 투자자 예탁금 비중을 살펴보는 건데요. 여기서는 좀 할 말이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런 경향성이 좀 눈에 띄죠. 예를 들면 여기 대세상승 구간 이천사 년쯤부터 해갖고 이천팔 년까지 이런 대세상승 구간에서는 보시면은 지수가 올라감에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이 꾸준히 비중을 줄여주면서 어, 대세상승이 일어났다. 아니면은 여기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회복 단계, 한 이천십일 년까지 회복하는 단계에서도 보시면은 그 뭐 그런 모습이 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지수가 쭉 오르는 사이에 보시면 투자자 예탁금, 어, 비중이 확 줄어들고 있죠. 이렇게 확 줄어드는 모습이 보이고 있다. 어, 여기 잠깐 올랐던 이천십육 년, 십칠 년에 좋았던 상황에서도 보시면 투자자 예탁금 비중이 쭉 줄어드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러니까 물론 이게 데이터가 많지는 않아요. 구십팔 년부터 해서 한 이천십구 년 정도까지 자료이기 때문에 코로나 정도까지, 코로나까지 반영한 자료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많은 자료는 아닙니다만은 대략적인 그런 경향성 정도는 읽을 수 있는 것 같다. 시장이 진짜 좋아지면 투자자 예탁금은 꾸준히 줄어든다, 꾸준히 줄어든다, 꾸준히 줄어든다. 뭐 이런 모습들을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박스권 이런 데서는 뭐 얘도 박스권일 거고. 아무튼 이번에는 그럼 어떠냐? 이번에는 자, 오늘 기준으로 해서 오늘 종가 기준, 오늘 종가인가 어제 종가인가 기준으로 해서 코스피 시가총액은 이천팔십조 원입니다. 그리고 투자자 예탁금은 육십팔조 원이거든요. 그럼 계산을 해보면 삼 점 이 퍼센트예요. 삼 점 이 퍼센트, 영 점 영삼이니까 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자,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게 이제 코로나 저점 때 고객 예탁금 비중이 한 이 점 몇 프로대였죠. 지금 대충 잘 안 보이지만 이 점 몇 프로대, 이 점 후반대 정도 됐었습니다. 지금은 보시면 시장이 상승함에도 불구하고 이 비중이 삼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왔죠. 삼 점 이 퍼센트면 대충 요 정도 라인. 상당히 많이 올라온 겁니다. 상당히 많이 올라온 거. 이게 놀라운 수치가 뭐냐면은 생각을 해보시면은 코스피 지수가 지난 삼월달 바닥부터 해가지고 요렇게 올라왔잖아요. 요렇게 급등을 했잖아요. 보통 이렇게 지수가 급등을 하면은 이, 이 코스피 지수가 뭐 거의 뭐 더블 가까이 올라가는 이런 상황에서 투자자 예탁금 비중이 줄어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시가총액이 빨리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투자자 예탁금이 이렇게 증가하고 있다는 건 사실 이것도 굉장한 일이거든요. 투자자 예탁금 증가 속도도 상당히 빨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잖아요. 시가총액이 거의 뭐 곱하기 이 정도로 올랐는데, 어, 투자자 예탁금 비중이 조금도 안 빠지고 오히려 뭐 이 점, 뭐 이 점 몇 프로 후반에서 삼 점 이 퍼센트까지 오늘 기준으로 해서 삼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왔으니까 상당히 많이 올라온 거죠. 그래서 아무튼 지금까지 봤을 때 코스피가 진짜 좋았을 때 특징들이 뭐였냐. 예탁금이 꾸준히, 예탁금 비중이 꾸준히 빠지면서 시가총액이 천천히 올라가는 거. 이런 모습들이 어떤 건전한 코스피에 상승했던 모습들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어, 근데 최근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그렇다. 최근 같은 경우는 예탁금이, 예탁금 비중이 겁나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 어떤 전형적인 어떤 이런 상승장에서 나타나는 모습은 아닙니다. 일단 그죠? 이런 모습 정도를 좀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물론 이것도 데이터가 충분하진 않아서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예탁금 비중이 지금 현재 삼 점 이 퍼센트인데 삼 퍼센트가 넘었는데, 어, 보시다시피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사이 이렇게 예탁금 비중이 굉장히 높았던 때가 있어요. 이때는 보시면 증시 성과가 별로 안 좋았었죠. 예, 물론 자료가 많지 않아서 모릅니다. 자료가 많지 않아서 몰라요. 어, 구십팔 년에서 한 이천삼 년, 이천사 년 정도까지인데 요 기간 코스피 수익률을 보시면 박스권이었다. 물론 이때 변동성들이 워낙 커서 수익률들은 좋았을 수 있지만 아무튼 지수, 지수가 결과적으로 예탁금들이 좀 줄어들면서 대세상승이 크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죠?
예를 들면 이런 구간에서도, 그죠? 예탁금 비중이 어, 하여튼 그래요. 예탁금 비중이 높았을 때 주식시장의 성과는 별로 좋지 않았었다라는 특징 정도가 있는 것 같다라는 거 정도까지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탁금과 관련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좀 해봤는데, 어, 제가 좀 오버해서 해석한 부분이 있다, 제가 좀 너무 좀 과하게 해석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시면 리플로 좀 지적을 해주시고요. 어쨌든 나름 좀 나름 좀 보이는 것만 좀 보려고 했는데 어, 잘 봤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현재 비중 삼 점 이 퍼센트로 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다. 투자자 예탁금 비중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 어, 이런 식으로 좀 급등이 나타나고 있는 이런 모습이다 라는 거죠. 이걸 굳이 데이터로 그려보면요, 이 팍, 팍 치솟은 거 아닙니까? 그죠? 어, 이 데이터로 표시하면 지금 삼천 가까이 가 있고 예탁금이 육십팔조 원이니까 이미 다 뚫었죠. 예, 다 뚫고 올라왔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예탁금 증가 속도는 좀 상상을 초월하는 정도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물론 예탁금이 전부 다 개인 돈인지도 알 수 없지만은 이 예탁금을, 예탁금 증가를 아무튼 이렇게 해석하면 좋지 않을까. 확실히 개인들의 어떤 뜨거운 시장에 대한 열망 뭐 이런 것들이 어, 예탁금 증가를 이끌지 않았냐라는 생각 정도 하고 있죠. 그만큼 시장이 과열됐다라는 증거로서 뭐 예탁금의 폭증을 또 볼 수도 있지 않나, 이 정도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세한 거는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 저기 들어가셔가지고, 참고로 그 투자자 예탁금은 한국 저기 금융투자협회 들어오시면은 여기서 보실 수 있고요. 육십팔조 원. 그리고 마켓 데이터, 케이알엑스 마켓 데이터 들어오시면은 코스피 시가총액 아실 수 있고요. 뭐 데이터들은 요런 데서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구글에서 투자자 예탁금이라고 검색하시고 거기서 원하는 자료들 뽑아보셔도 편하시고요. 그런 방법도 쓸 수 있다. 뭐 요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해외 시장 좀 간단하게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뭐 달러 인덱스 봐야겠죠. 오늘 하여튼 왠지 모르겠지만 일단 달러 인덱스가 반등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기한 점은 그 모든 애들이 이 그러니까 모든 환율과 관련된 친구들이 지금까지는 뭐 decoupling이 어쩌고 저쩌고 했었지만은 오늘은 일단 방향성이 일정하게 웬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일단은 달러 인덱스의 반등이 나오고 있죠. 보시다시피 영 점 삼오 퍼센트면 굉장히 큰 거고 영 점 삼오 퍼센트 정도 현재 상승 중이고요. 그죠? 상승 중이라는 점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상승 마감하면은 여기 어딘가에 삼 거래일 동안 지지력을 보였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여기 어딘가에서요. 어, 단기 저점의 가능성이 또 하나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오늘 이 정도로 마감을 해준다면요. 물론 더 좋은 거는 여기 이제 아예, 아예 여기는 이 자리까지 돌파 한 장 해주면 더 좋겠지만, 아무튼 오늘 이 정도만 해줘도 여기 있는 삼 거래일 동안 어떤 지지력을 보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정도다, 어, 라는 이야기 드리고요.
오늘 방금 전에 저기 원달러 환율 보셨죠? 원달러 환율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상황에서 천백구십 원 정도는 돌파 안착 해주면은 이거 쌍바닥 완성으로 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다? 오늘 이렇게 돌파 안착 해주고 내일도 천백구십 원 위쪽으로 돌파 안착해서 한 이, 삼 거래일 정도 더 지켜준다면은 진짜 확실하겠죠. 오늘 천백구십 원 위로 올라온 것만 해도 대단한 겁니다. 원달러 환율입니다, 이거. 그래서 오늘 천백구십 원 이쪽으로 올라오고 며칠 이상, 한 이, 삼 거래일 이상 더 지킨다면은 어, 거의 이건 쌍바닥 이제 거의 봐야 되겠죠. 네, 거의 쌍바닥 가능성으로 봐야 되는 거고, 쌍바닥 거의 확실로 봐야 되는 거고. 어, 물론 뭐 더 확실해지려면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지금 이렇게 박스권인데 여기 박스권 상단을 돌파 안착해야겠죠. 그죠? 이거 돌파 안착하면은 그때 뭐 따라가셔도 늦지 않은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천백구십 원만 안착해줘도 굉장히 쌍바닥 가능성은 높아진다. 왜냐면 지금 주식의 overshooting과 환율의 undershooting과 이런 것들이 다 같이 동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전 이런 거는 신뢰도가 좀 있다고 봅니다. 신뢰도가 좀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서 달러 매집 가능하다라는 이야기 계속 드리고 있고요. 원화, 그죠? 그러니까 달러가, 달러가 강세가 나오면서 이렇게 달러의 장대 양봉이 튀어나오고, 어, 거기에 동반해서 이렇게 원화의 약세가 진행이 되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뭐 위안화의 약세도, 위안화는 좀 약세라고 하긴 좀 뭐한데 아무튼간 위안화도 단기 저점의 가능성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정도 마감해 준다면 일단 삼 거래일 동안 어딜 지켰구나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위안화입니다, 이거. 어, 말씀드렸죠. 지금 위안화 잘 보셔야 된다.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지만은 지금 이제 미국이 중국을 조지고 있는 큰 어떤 정치 외교적인 그런 흐름이, 정치 외교 경제적인 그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핵심이다. 아, 중국이 언제 무너지는지 잘 봐야 된다. 중국이 언제 무너지냐면은 위안화를 잘 봐야 된다. 위안화 동향을 보면 중국이 언제 콜록콜록 하는지 바로 알 수 있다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아무튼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달러 강세 나오면서 이렇게 양봉 양봉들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 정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미국 주식시장은 아직까지 뭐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아직까지 뭐 하면 안 돼요. 미국 주식시장은 뭔가를 확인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겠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삼천육백육십오와 만 이천사백오십 이런 이야기 드리고, 변동성 지수 같은 경우는 뭐 이십이 정도 지지력을 계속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은 또 개파락 출발했네요. 오늘은 변동성이 개파락 출발했네요. 웬일로? 글쎄 어떻게 되려나 뭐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이십이 지지하는지 여부가 정-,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유브이엑스와이는 십일 달러 지지만 한다면은 굉장히 좋을 수 있습니다. 오늘 개파락 출발하려고 그러네요. 어떻게 될지 아무튼 좀 구경해보자고요. 저도 어떻게 될지 뭐 모르겠습니다. 다만 어쨌든 이런 모습이 나온다는 건 좀 지지력은 좀 튼튼해 보인다라는 뭐 생각이에요.
어, 이쯤 했으면 좀 지지력 좀 제법 튼튼한 거죠. 오늘 밤에도 상승 마감까지 해주고 또 십일 달러 위쪽으로 올라온다면 또 제법 굉장히 좋은 모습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안 그래도 어떤 분이 뭐 야수의 심장으로 또 뭐 야수의 심장을 뭐 쏘는 느낌으로 유브이엑스와이를 한다고 하시는데 그런 심정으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튼 몸 사려고 하면서 좀 조심조심 하시고요. 여기 정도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건 리플 남겨주시고요. 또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